가게마다 신선한 수산물이 가득합니다. 제철인 주꾸미를 건지는 손길이 분주합니다.
쭈꾸미 일단 철이니까 싱싱해서 이, 삼 킬로그램 사려고 나왔어요. 아, 데쳐서도 먹고 또 두루치게 해서도 먹고.
하지만 수산물을 장바구니에 담기는 만만치 않습니다. 고등어와 오징어, 갈치 등 대중성 어종의 가격이 크게 올랐기 때문입니다. 고등어 소비자 가격은 전년 대비 이십삼 점 삼 퍼센트, 오징어도 작년보다 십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어획량 감소로 가격이 오르면서 소비자들의 부담이 커졌습니다. 정부가 물가 안정을 위한 지원에 나섰습니다. 이십육 일부터 다음 달 일 일까지 온누리상품권 환급 행사가 진행됩니다. 사월 일 일 수산인의 날을 맞아 수산물 소비를 촉진하기 위해서입니다. 일 인당 구매액이 삼만 사천 원 이상이면 만 원, 육만 칠천 원 이상이면 최대 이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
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뭐 온누리 상품권 주니까 전통시장 가서 쓸 수도 있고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.
소비자들은 영수증과 신분증을 지참해 시장 내 환급 부스를 방문하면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강도형 해양수산부 장관도 시장을 찾았습니다.
우리 수산물이 더 신선하고 더 맛있다는 게 많이 홍보가 됐으면 좋겠고요. 정부에서는 물가 안정, 소비 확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행사는 전국 백육십 개 전통시장에서 진행됩니다. 참여 시장은 대한민국 수산대전 공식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KTV 최다희입니다.